안녕하세요. 좀 놀아본 누나입니다. 오늘은 멤버십을 시작하는 날이에요. 좀 놀아본 누나 멤버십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드디어 시작합니다. 좀 놀아본 누나 채널을 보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있어요. 물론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건 뭐지? 라고 한 번쯤 생각하셨을 테고, 행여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척 하면서 모른 척 하신 거 다 알고 있어요. 우선 간단히 설명드리면 유튜브에는 멤버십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해당 유튜브 채널의 운영자에게 컨텐츠 제작을 잘할 수 있도록 금전적인 후원을 하거나 혹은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해서 지불을 하는 일종의 채널 내의 유료 구독 서비스인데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예상할 수 있듯이 저희 채널에서 다루는 주제들이 남녀의 성과 성인분들의 사랑을 다루는 채널이기에 조회수로 따로 수익을 얻지는 않습니다. 그리하여 채널을 운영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이렇게 멤버십 서비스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멤버십 혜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멤버십 혜택은 총 3가지가 있어요. 3가지 중에 첫 번째는 멤버십 회원님들만을 위한 개인 영상입니다. 본 영상에서 다 다룰 수 없었던 비하인드 컷이나 저의 일상 등 다양한 영상을 멤버십 회원들에게만 제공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요, 저의 애장품을 여러분에게 드릴 거예요. 제가 구매한 제품, 촬영 시 입었던 저의 향기가 배어있는 이런 옷들, 멤버십 회원님들만을 위해 찍은 저의 셀카 또는 여자친구 모드로 찍은 저의 영상, 안고 자던 인형 같은 거, 그런 거 등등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만 제공을 하려고 해요. 선물은 정답을 맞추신 멤버십 분들께만 선착순으로 드리려고 하며, 그게 몇 분이 되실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은 분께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어떤 선물이 갈지는 기대해주세요. 선물이 가도 놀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혜택을 설명하기 전 채널 멤버십은 좀 놀아본 친구, 오빠, 애인, 서방님, 주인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멤버십 등급과는 상관없이 첫 번째, 두 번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며, 멤버십의 가장 높은 단계인 주인님 멤버십을 가입하시는 분들에겐 앞으로 좀 더 가깝게 소통하고자 개인 SNS를 제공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 특별 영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가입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라이브 방송과 팬미팅 등등 계획하고 있으니 더욱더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멤버십 가입 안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